<laughs> 문세영 무서운 여자 코너.
자, 원래는 이쁜 여자 코너를 하려고 했는데 무섭게 나온 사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예, 무서운 여자 코너로다가 예, 옛날에 그 조폭 같은 코너처럼 어우 세영 당신은 뱀파이어 같아.
혹시 뱀파이어야?
아, 그리고 이분이 가수인데 굉장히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. 예. 벤하고 문세영 이 두 분이 정말 목소리 너무 좋거든요. 예, 문세영 씨 유튜브 하시고 인스타 하시니까 팔로우 하시고 구독 신청하신 다음에 노래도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처음 본 게 너목보 나왔을 때, 아우 진짜 이거 한번 여러분들 너목보 문세영 하면 나오거든요. 꼭 한번 봐보시고 진짜 노래 기가 막히게 부르고 너무 이뻐. 또 하얀색 바지 입으신 분이거든요. 예, 굉장히 이쁘고 너무 잘 불러가지고 나 감동했잖아. 그 유튜브 채널 가시면 조커라는 곡 있거든요. 아, 그것도 진짜 명곡입니다. 예, 한 번씩 또 같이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혹시 생신 때, 다음 생신 때 나도, 아, 근데 이게 크리스마스 때, 생신 때가 아니라 크리스마스 때 올리시던 거더라고요. 근데 사진이 이게 차가운 여자, 차가운 차도녀 느낌이 아니라 무서운 느낌이, 나 이렇게 무서운 분인지 나 처음 알았잖아.
지금까지 무서운 여자 문세영 편이었습니다.